너무 기절해서 나는데?
그치, 저기 저기 너무.
맛있겠다.
뭘 멀어? 뭐 바꿔 둘이. 뭘 멀다고 저기 뭐 멀다고 손이.
오징어 게임 몰라.
난 안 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이런 식이었나?
모르겠네. 엥? 진짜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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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는 거 강아지 밟어.
강아지가 있다고? 어? 아, 깜짝아, 뭔 소리야. <laughs> 아니, 강아지. 아니, 이런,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.
옛날 노래밖에 없겠다.
어? 영상에 올려도 돼? <laughs> 귀엽네. 우리 친구. 친구. 몇 살? 열여덟 살? 뭘 세 살이야? <laughs> 손예진 씨. <laughs> 달동네. 우와. 대박. 귀신 나와. 깜짝아. 아, 여기 공룡 있어. <laughs> 무슨 영화? 아.
내 마음대로 안 가 이제.
드라마 촬영 장소. 어, 아닌데?
우리 위에서 자연.
<laughs> 이거 맞아? <laughs>
몇 명?
이게 이상?
어우, 시원해.
끝. 엘지화학.
아, 그러니까 면적 쳐다보니까.
저런 거 타, 엄청 느리게 타는 거야. 그냥 저런 거에 둘러. 우와. 우와, 완전 시원해 보여. 대박. 우와, 저 크루즈.
어.
어, 몰라, 어지럽네. 어떡해, 잠깐만. 일어설 수 있어? 오징어다, 오징어. 저기 뒤에 우리 따라온다. 인사, 인사. 오, 저기 우리 보트 탄 거.
어, 그러니까 저거.
엄청 빨라 보이는데.
하나에 만 원씩이면 몇 개 걸렸거든. 이제 어디 공짜를 찾아봐야 돼.
꺼내라고 엄마 이렇게 갖고 있으라고.
아, 이쁘네, 생긴 게.
조금만 맞춰줘요. 싱거워서 그래. 싱거워서.
그니까.
나는 진짜 얼마나 무서웠을까.
진짜 비닐을 깔아줄 줄 몰랐지?
많이 나잖아.
독일, 독일.
무서운 거.
어, 독일.
아니, 그,
어머.
어머야, 이거 인공적으로 이렇게
우와.
와, 와.
팠다니까 옛날에. 와, 이 산수, 산수 진짜 돌산 이렇게 돼 있네, 산이.
와, 돌산인데, 완전히? 와.
어휴 씨.
와, 신기하다.
어.
헐. 뭔가 나랑 마주치고 있으니까 이상해. <laughs>
특이하네.
아, 아, 역주행 같잖아.
어.
그거.
아이고 씨, 망망대해네. 이 앞에 이런 게 양식장.
가지고.
아니야, 그냥 포크로 가지고, 가지고 먹으면 되지 뭐.
뭐야? 난 그게 안 먹고 싶어. 칠십 년? 뭘?
아, 컵.